에서 시작하는 걸로.
어. 자, 비나는
그래야 좀 우리도 편하지.
부엌 쪽으로 갔지.
오케이, 어째 부엌 쪽으로 갔어.
근데 얘 지금 도망다니는 게 아니라 어디 숨어 있는 것 같은데?
어?
아 잠깐만 형. 빨리 가운데.
어, 야, 저기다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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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뒤에? 뒤에 있을 리가 없...
뒤에 소리 났어.
거기 아니야? 내가 아까 인간이 되면 숨을라 했던 곳인데.
어디?
냉장고 위? 냉장고 위?
냉장고 위야?
말이 안 돼.
아니야.
내가 아까 거기 생각했어. 갈 수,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.
어, 있다, 있다! 야, 냉장고 위에 있다!
냉장고 위야?
있다! 야, 소리야!
냉장고 위야? 맞아 맞아.
야, 야, 여기 위에 있어! 야, 야, 냉장고 위에!
맞아, 냉장고 냉장고 위.
야, 나 던져! 나 얼어! 둘, 셋!
하나 둘 셋.
야,
여기 있다 여기 있다! 야, 내가 생각했어. 내가 하려고.
야, 인형 다 나한테 돈 여기 있는데? 어.
라키는 약간 숨어 있는 거 아닌 것 같지? 인형 던지는 거.
어, 얘 돌아다, 얘 돌아다, 돌아다니.
아, 어.
뭐라, 야, 뭘, 뭘 오!
아니 벽, 벽, 벽. 아니, 이리로 날라왔으니까 저쪽에 있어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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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! 야, 반대! 반대! 뛰어!
하나야. 하나야.
야, 인덕션 쪽 잘 봐봐.
하나. 하나야.
나야, 나. 나야, 나.
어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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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잠깐, 잠깐. 반대로. 내가 봤을 때 엠제이 형 저 뒤로 갔어.
어, 내 뒤쪽에 소리 나는데?
반대로. 어, 반, 아, 그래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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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안만 좀 꺼.
뒤에 있나?
그러니까 천천히.
어? 피디님. 아니야, 현혹되지 마.